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살인미수 전과자도 공천, 천사오링테스트로 공천 결정, 네, 출마 강요 피해자 거대 방송국 앞 폭로. 네, 이 거짓 신인의 정당에 대해서 여러 논란들이 있어 왔습니다. 에, 그래서 이 당시에 지난 총선에 보면은 어, 여기에 이 데일리에서 보도를 했는데요. 에, 이때 이 거짓 신인의 정당이 팔억 사천이백만 원, 예, 여성 추천 보조금을 싹쓸이해 갔다. 네, 이런 보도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어, 이 정당이 여러 가지 이 문제가 있다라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청소년 성폭행, 이런 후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집단흉기 등 상해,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동 청소년 성보호 법률 위반, 강제추행, 네, 이 벌금 천만 원에 처해졌고, 심지어는 살인, 예, 살인미수 등 중범죄를 저지른 후보자도 공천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공천 결정은 천사오링 테스트였다. 네, 우선 후보자는 엄지와 검지로 예, 이렇게 영자를 만드는 거죠. 네, 그리고 이 교주가 자신의 몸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이 천사에게 후보자가 되겠습니까? 라고 주문을 하고, 손가락이 벌어지면은, 네, 이 벌어지면은 부정이 되고 안 벌어지면은 긍정이다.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기사가 이 데일리에서 보도가 됐고요. 예, 굉장히 이제 문제점을 지적을 한 거죠. 그런데 어, 그동안 더스팟 시사포커스에서 이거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폭로를 한 거죠. 출마 강요 피해자들이 나와가지고 이 폭로를 했고, 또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 이 의혹을 제기하는 이런 피해자들이 나와가지고 또 이 문제를 폭로했습니다. 그래서 성추행 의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회수가 육만이 넘었어요. 육만. 네, 육만이 넘어서 이제 거의 십만대로 다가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또 이 출마 강요 피해, 네, 출마 강요 피해자들의 지금 영상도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거대 방송국이 나선 겁니다. 네, 거대 방송국이 나서서 이 거대 방송국 앞에서 이 피해자들이 폭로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거대 방송국을 통해서 천하에 다 알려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방송국들이 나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마 강요 피해를 받았다. 지난 총선 때 또는 뭐 선거 때 각종 여러분들이 피해를 받은 그런 사례가 있으면은 계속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이렇게 제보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들이 이러한 제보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계속 거대 방송국과 언론사에 제보해서 이 문제가 세상에 알려지게끔 하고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출마 강요 피해자들이 거대 방송국 앞에서 폭로를 했고 이것이 이제 곧 방영이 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노력이 헛되지 않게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네, 지금 이 종교 피해자들 위해서 저희들이 법무법인 대검찰청 출신 대표 변호사 법무법인에서 지금 계속해서 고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천원의 기적에 좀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이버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국민은행 육오 육오 영칠영일 영일 사칠 영이팔공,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김태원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천원의 기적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소중한 기금은 에, 저희들이 에, 이 소송 기금으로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법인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서 반드시 이 문제를 뿌리 뽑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저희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